주세요, 의원님들. 어저께 우리가 경청 투어라고 해서 전농을 갔거든요. 전농을 갔더니 쌀값이 너무 하락이 돼서, 그리고 또 이게 지금 물가 상승률에 의하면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 20년 전 가격이랍니다. 밥 한 공기 가격이 200원이. 지금 200원이래요. 그래서 300원을 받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농민들이 쌀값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데 거기에 동참한다는 취지에서 이따가 여기다가 이름 쓰고 인증샷 하는 거 그거 이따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이따가는 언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국민회의 하고 이제 모두 발언하기 전에 이것부터 하고 그다음에 모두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좀 써주십시오.
예.
이름만 쓰면 되는 거죠?
예, 이름을 멋있게 써주세요.
우리가 물가 상승에
아니, 두꺼운 거 없어요? 두꺼운 매직펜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그런 건 없나요? 매직펜 같은 거 큰 거 없어요? 이걸로 해도 돼요? 왜 전화를 드렸냐면은 어저께 KBS에서 제보가 왔어요.
네. 네.
제보가 와가지고 그 7명 중에 검역권도 주고 우리가 둘 하나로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그 사람 이제 자기네 생각이 있으니까 우리는 약권목으로도 갈 수 있는데 실순위가 계속 꺼진다.
지금 뭐 저기는 지금 제가 거기가 같은 저기니까 그렇구나.
민주평화당에서 이걸 확실하게 해라. 의원님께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여기는 쟤들이 3 플러스 1 연다. 뭐 지금 그래서 다 섞여갖고 3 있는 거다. 이렇게 지금 해가지고 써놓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제63차 최고위원 국회의원 연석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국회에 대한 격려가 있겠습니다. 국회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 대하여 경례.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조배숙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
뭐 하기 전에 하잖아요.
아, 참. 이거부터 하고.
말씀 취지하시면서 네.
예.
이것도 모두 발언에 들어갑니다.
<laughs> 맞습니다. 자, 어저께 저희들이 국민에게 듣는다 경청 투어의 일환으로 전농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박행덕 회장 그리고 또 정책위 의장 이렇게 면담을 하면서 농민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특별히 지금 밥쌀용 쌀을 수입할 계획을 발표를 해서 물론 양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시장에 주는 사인이 커서 국내의 쌀 시장이 요동을 치고 가격 하락을 부추기는 그런 면이 있다고 하면서 굉장한 우려와 그리고 또 현 정부가 그 공약을 위반했다, 이런 성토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우리 식당에서 이렇게 식사를 할 때 밥 한 공기가 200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20년 전에도 200원이었고 물가 상승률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 그래서 최소한 밥 한 공기에 300원은 받아야 된다. 그래서 쌀값을 현실적으로 맞춰서 인상을 해달라, 그런 요구였었습니다. 그래서
200원짜리를 1,000원 받는 것만 적어줘요.
전농에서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홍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우리 민주평화당 의원들이 특히 호남이 대다수입니다. 호남은 쌀 주산지이고 이 쌀값 하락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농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부분을 농민들과 같이 고통과 아픔을 같이 하고 문제 해결의 개선책에 함께한다는 의미에서 인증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 주시죠. 자, 누가 하는 사람 읽어주세요. 네. 같이 일어나주세요. 자, 우리가 마지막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쭉 읽으면 여러분이 마지막 말 웃습니다. 그리고 힘씁니다. 이 부분을 같이 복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밥 한 공기 300원은 받아야 농민이 웃습니다. 웃습니다. 밥 한 공기 300원을 먹어야 국민이 힘씁니다. 힘씁니다.
네, 됐습니다.
한 번 더 해요?
<laughs> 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대표님 이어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 여당의 재정 중독증이 심각합니다. 만사를 재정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정부 여당은 내년도 정부 예산안을 올해보다 10% 이상 증액한 슈퍼 팽창 예산을 편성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예산을 10% 늘리면 2019년 예산은 470조 원을 넘어서게 됩니다. 슈퍼 팽창 예산은 정부 스스로 세운 국가재정운용계획에도 배치됩니다. 정부는 지난해 8월 확정한 2017년에서 21년까지 국가재정운용계획에서 5년간 연평균 재정지출 증가율을 5.8%로 설정했습니다. 내년 예산 증가율 10% 이상은 당초 계획의 2배에 이릅니다. 정부는 일자리 창출을 이유로 지난해 11조에 이어서 금년에도 3조 9천억 원의 추경을 편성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시다시피 효과는 없었습니다. 일자리는 갈수록 줄어들고 경제는 하루가 다르게 나빠지고 있습니다. 돈을 풀어서 경제 문제가 해결되지 않자 돈을 더 풀어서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재정 중독의 악순환에 빠진 것입니다. 경제 성장률 3%를 지키기 어려운 상황에서 성장 능력을 훨씬 초과하는 속도로 재정을 푼다면 재정 악화는 불보듯 뻔합니다. 재정은 만사를 해결할 수 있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닙니다. 정부 여당은 돈 풀어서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유혹에서 벗어나 경제를 살리는 근본적인 처방을 내놓기 바랍니다. 정부의 정책 혼선이 목불인견입니다. 경제정책을 총괄하는 기획재정부가 대통령 직속 재정개혁특별위원회가 권고한 금융소득 종합과세 방안에 대해 공개적으로 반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기재부는 이에 앞서 재정특위 회의에서도 지속적으로 반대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정특위는 기재부 의견을 무시한 채 금융소득 종합과세 방안을 방안을 확정된 정책처럼 발표했습니다.
경제정책 컨트롤 타워인 기재부는 뒷전으로 밀려난 꼴이 됐습니다. 탄력 근로제 적용 기간을 두고는 고용노동부 장관과 민주당 원내대표가 엇박자를 내고 있습니다. 국민은 지금 정부의 불협화음을 참아줄 만큼 여유롭지 않습니다. 당장 먹고 살기도 어렵습니다. 정부는 조율되지 않은 설익은 정책을 남발해서 국민을 실망시키지 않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정명환 원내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국회 정상화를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습니다. 제70주년 제헌절을 차질 없이 준비하기 위해서라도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하반기 원구성을 마무리해야 할 것입니다. 각 교섭단체의 대승적 결단을 촉구합니다. 감사원이 네 번째 4대강 사업 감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그 내용은 지난 세 번에 걸친 감사가 철저하지 못했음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감사원은 발표 전에 국민 앞에 사과부터 하는 것이 도리였을 것입니다. 감사원의 본분은 정부 정책 결정 및 집행 과정을 꼼꼼히 살펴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지 않도록 막는 데 그 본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원은 지난 세 번에 걸친 4대강 감사에서 그 본분을 다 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국민들은 4대강 사업의 총체적 부실에 감사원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발표를 계기로 감사원을 혁신의 계기로 삼기 바랍니다. 정치 논리에 좌우되는 감사, 면죄부를 주는 셀프 감사가 더 이상 반복돼서는 안 됩니다. 감사원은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고 공직사회 최후의 보루로서 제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라도 지난 세 번의 부실 감사에 대한 책임 있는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 특별법 시행이 9월 14일입니다. 이렇게 시행일이 코앞에 다가왔는데도 불구하고 진상조사위원회조차 구성하지 못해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5.18 특별법에 따라 원내 교섭단체들은 조사위원을 추천해야 하지만 현재 민주평화당만 위원을 추천했고 다른 교섭단체들은 수수방관하고 있습니다. 조사위원 위촉이 되지 못하면서 조사활동과 사무처 마련 등 후속 절차들이 멈춰있는 상태입니다. 과거 적폐청산의 첫 시작이 5.18 진상규명입니다. 여야가 5.18 진상규명에 대한 사명감을 가지고 시급히 진상조사위원을 위촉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윤영일 최고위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석면, 세계보건기구 WHO가 정한 1급 발암물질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를 보면 과거 60, 70년대 새마을운동이 번졌지요. 그런 사업을, 새마을운동 사업을 거치면서 정부 주도하에 전국 농어촌에 석면 슬레이트 건축물이 들어서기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전국의 석면 슬레이트 건축물이 140만 개, 이 중에 80%가 농어촌 지역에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석면 피해자는 지금까지 집계된 것만 하더라도 2184명이 이루고 있습니다. 정부는 환경부, 농림부를 중심으로 이 석면 주택 철거 사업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에서는 석면 슬레이트 주택 철거 사업, 농림부에서는 농촌주택 개량 사업, 취약지역 생활 여건 개선 사업입니다. 그런데 이 사업 실적이 최근 5년간 7.6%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사업 실적 속도를 내면 앞으로 52년이 소요가 됩니다. 지원 방법 역시 융자나 자부담이라서 국민들에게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이 사업 속도, 정부의 주도하에 이루어진 이러한 사업들을 맡겨놓을 수가 없다. 50년 걸쳐 진행한 사업이 아니다. 그리고 융자나 자부담에 맡겨놓을 성질의 사업이 아니다. 국가가 100% 지원하고 철거 사업을 앞당길 수 있도록 정책을 근본적으로 전환해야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번에 우리 개헌이 권력구조 개편을 중심으로 하고 선거제도 개혁을 뒷전으로 두었기 때문에 개헌이 실패했다고 하는 것을 아실 겁니다. 청와대발 개헌 발의였기 때문에요. 그런데 저는 제안합니다. 그 개헌 방식 자체를 선거구제 중심으로 그리고 차후에 권력구조의 개편을 논의해도 된다. 우선 선거구제 개편이 중심이 돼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여야가 같이 인식을 같이 하고 있고 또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 사업이기도 공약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내용을 보겠습니다. 지난 2006년도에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서울시의회 한나라당이 득표율 57% 갖고 의석은 96% 차지해 갔습니다. 이번 지방선거 서울시의회에서도 더불어민주당이 득표율 51% 갖고 의석은 93% 차지해 갔습니다. 현행 선거제도는 특정 정당의 의회 독식을 허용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다양성, 비례성 등을 강화할 수 있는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 등을 골자로 하는 선거제도 개혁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이거는 자유한국당에서도 인식을 같이 하고 있고요. 노무현 대통령께서도, 전 노무현 대통령께서도 발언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자서전에 나오는데요. 국회의원 선거구제를 바꾸는 것이 권력을 한번 잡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정치 발전을 가져온다고 믿는다 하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정신을 계승하는 민주당이나 자유한국당의 이해관계 또 그리고 주장하는 바도 일치를 하기 때문에 우선 방법상으로 선거구제 개편을 중심으로 하는 개헌 논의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을 강조드리고요. 최근에 입법개혁 연대가 제안이 되고 있습니다. 같이 적극 동참해 주시고 이 선거제도를 비롯한 정치개혁 입법에 적극 여야가 나서야 할 겁니다. 촉구드립니다.
박지원 전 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오늘 국회 정문을 들어서면서 제헌 70주년 설치물을 보고 제가 국회의원인 것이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이렇게 산적한 국정을 앞두고 원구성이 계속 지연되는 것은 1차적으로 민주당의 책임이 있습니다. 따라서 민주당은 거듭 우리 민주평화당이 제안한 여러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해서 최소한 제헌절까지는 원구성을 마치는 그런 리더십을 발휘해 주기 바랍니다. 장병완 원내대표께서 지적했지만은 제가 법사위원입니다. 이번까지 네 번째 4대강 감사원 감사를 했습니다. 세 번째 결과가 나왔을 때도 저는 지적을 했지만은 감사원이 감사원이 아니라 맞춤형 감사를 전문으로 하는 권력의 시녀로 타락했습니다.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또 감사원장이 바뀔 때마다 그 해석이 다릅니다. 이번 감사원장에게도 제가 철저한 이번만은 예산 낭비해서 감사를 하는 그런 감사원 되지 말고 철저히 하라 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국민들이 수긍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철저히 감사를 했다고 하고 환경이 그렇게 파괴됐다고 하면은 그 결과물을 가지고 반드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고발 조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도대체 왜 감사원이 감사를 하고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는가? 저는 감사원의 감사를 우리 국회가 하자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 신상 발언은 이따 회의 끝나면은 우리 기자분들에게 제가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우리 당내 문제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 원구성을 하면서 민주평화당에서 부의장을 확보해야겠다 하는 것은 원내대표나 지도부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할 수 없지만은 거기 부의장 후보로 자꾸 이 박지원이 거명되고 있습니다. 분명히 저는 어떤 국회직도 맡지 않는다는 것, 특히 앞으로 언론에서 박지원 거명해 주지 마실 것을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른 분 없으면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부의장 뺏어고 이대로 됩니다.
농업소득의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원에 따르면 전체 농업소득 가운데 상위 10% 농가의 농업소득 점유율은 61%입니다. 반면 하위 50% 농가의 농업소득 점유율은 단 3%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격차는 최근 10년 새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양극화는 소규모 영세농이 과거와 같은 수준의 농업소득을 얻을 수 없는 상황에 기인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특히 농업에서 자본이나 중간재가 중요해지면서 규모화나 자본 축적을 이루지 못한 소규모 농가의 수익성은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분배를 통한 양극화 해소보다는 소규모 농가의 소득 자체를 높여야 합니다. 농산물 제값받기나 FTA 수입 개방 영향의 최소화, 그리고 대농 중심의 정책 자금을 고령농, 영세농에 집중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농업 예산 요구액은 전년보다 감소하는 등 현 정부의 농업 패싱은 다방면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농가소득의 증가 속도는 더디고 평균 농업소득이 몇 년째 1,000만 원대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러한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농업소득 양극화마저 심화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농업소득 양극화가 많은 농가들의 상대적 박탈감을 심화시켜서 한국 농업이 소멸하고 말 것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더 이상 발언하실 분 안 계시기 때문에 이후 회의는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